주님과 나는 함께 걸어가며 지나간 일을 속삭입니다. 손을 맞잡고 선과 들을 따라 친구가 되어 걸어갑니다. 손을 맞잡고 선과 들을 따라 친구가 되어 걸어갑니다.
주님과 내가 함께 걸어갈 때 천국의 일을 말해줍니다. 이 세상 꿈이 모두 사라질 때 천국의 영광 보게 되리라. 이 세상 꿈이 모두 사라질 때 천국의 영광 보게 되리라. 험하고 먼 길 주님 함께 가며 생명의 친구 되었습니다. 잠시의 세상 충실하게 살아 영원한 세상 얻으렵니다. 잠시의 세상 충실하게 살아 영원한 세상 얻으렵니다.
빛으로 오소서 주여 찾아오소서.
강은경 클라라 귀하를 본당 소공동체 촉진팀원으로 임명하오니 투철한 복음화 사명으로 교구 소공동체 발전에 헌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 9월 29일 천주교 제주교구장 윤창호 비오주교 대독. 임명장 고미경 젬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김미애 라파엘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김선아 소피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윤선옥 크리스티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조한구 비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한남희 엘리사벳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수료자 일동은 우리의 다짐을 바치겠습니다.
나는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합니다. 나에게 힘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하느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영광스럽게 베푸시는 당신의 그 풍요로움으로 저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십시오. 한마음으로 복음에 대한 믿음을 위하여 노력하십시오.
어떠한 경우에도 적대자들을 겁내지 마십시오. 구원의 징표는 하느님에게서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위하는 특권을, 곧 그리스도를 믿을 뿐만 아니라 그분을 위하여 고난까지 겪는 특권을 받았습니다.
촉진 팀원들은 뒤돌아서서 주님의 복음 선포 사명의 마음을 담아 신자분들께 인사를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이상으로 본당 소공동체 촉진팀 양성교육과정을 수료한 사람들에 대한 임명장 수여식을 마칩니다. 앞으로 촉진 팀원들이 온몸과 마음으로 주님의 복음 선포 사명을 수행하도록 격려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수료하신 모든 분에게 축하하는 의미로 힘찬 격려의 박수를 보내드립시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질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나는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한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하오. 나도 사랑하오.